출발이요. 출발. 하늘로 올라가자. 이제 다 브이아이, 브이아이 이제 풀립니다. 가자. 자, 우리 비비안 가자. 비비안, 우리 비비안 가자. 시장에 파는 그 나이론 그 씨부리한 거 그거 아니야. 까칠까칠한 거 아니야. 스무스한 게. 아니 뭐 오늘 내가 빤스를 입은 거요 안 입은 거요? 노브라요 뽕브라요 몰라. 제품이 얼마나 좋으면 말이야 착용했는지 안 했는지도 몰라. 시장 바닥에서 파는 게 아니요. 응, 이놈의 명품 비비안이요. 가자. 가자 비비안. 브이아이 풀릴 때가 됐어 이제. 가자고. 왜 안 가는겨? 왜 안 가는겨? 왜? 빨리 가자고. 빨리 가. 가자고. 빨리 가자고. 빨리. 뭐하는겨? 오늘 한번 잔치상 벌이는겨. 그냥 별거 없쇼. 우리 뿌비, 비비안이 그냥 브이아이가 걸렸기 때문에 잔치상 벌이는겨. 이거는 뭐 지구를 떠나가자 우주로 가는겨. 우주로. 손오공 건둔 물리치고 우주로 가는겨. 가자고 브이아이. 빨리 출발! 출발! 브이아이. 비비안이 빨리 출발이여. 왜 안 움직이는겨 그래프가. 이거 아까서부터 몇 분이 지났는데 왜 안 움직이는겨? 고장난겨? 왜 안 움직여 이거? 미쳤잖아. 빨리 움직여 브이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가자고. 가. 지금 이거 마지막 나는 그냥 뭐 아니면 도요. 죽기 아니면 살기요. 까무라치기요. 이판 삼판 공사판이요.
자, 움직여 움직여. 이게 브이아이 걸리면 말이요, 아래로 내려가는 게 그 우로 올라. 우리 비비안은 우로 올라가야 돼요. 바닥에서 다 짓잖아. 바닥에서 구월, 구월 달서부터 그냥 이재명주라고 그냥 어? 한 맺혔어. 구월 달부터 지금 몇 개월이 지난겨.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오 개월 동안을 그냥 매집행겨. 올라가야 돼요. 재명아 가자. 그래 그래 가자. 빨리 가자. 빚진 게 얼만데 요번에 빚진 갚자. 한번 일억 돌파하자. 일억 돌파야. 일억 돌파야. 재명아 가자. 이재명이한테 걸리기만 하면 삼연상이요. 이놈의 이 비비하는 말이요, 일 년 전에도 그냥 육연타가 간기요. 육연타. 우리 그냥 이재명이한테 걸리면 그냥 오늘도 그냥 최소 삼연타는 일단 기본이요. 삼연타 가자고. 말 타고 가자고 오늘. 으. 야, 비비아나 비비아나. 와, 비비아나 치고 올라가자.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다. 비비아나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 가면 상한가요. 이를 따각 물고 말이여. 매도 아니여. 안 팔어. 정안타 안 팔어. 안 팔어. 내가 팔 것 같아? 주포 안 팔어. 정안타 안 팔은다고.
주포삼아 오네가이시마스. 오늘 주포삼아 육연 육, 어, 일 년 전에 어? 육 장 보내줬는데 삼 장만 보내줘 주포삼아. 브이아이 또 걸렸쇼. 오늘 그냥 난리 난기여. 아이고 지하자 좋다. 아이고야, 내 인생에 이런 날이 있었던기여. 맨날 돈만 잃었는데 말이여. 오늘 한번 따보자. 제대로 일억 넘겨보자고. 아니 브이아이가 또 걸렸쇼. 뭐 이거는 뭐 그냥 뭐 상한가 가려면 두 번은 걸려야지. 자, 브이아이 걸리고 그냥 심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냥. 아이고 우리 비비안이 말이여. 육연상 갔던겨. 끼가 다 보낸겨. 어. 내가 말이여 상한가 가면 육연상은 못 버티요. 어, 삼연상까지는 내가 버틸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신의 세계요. 신의 세계. 정안타는 한 삼연상까지는 버티요. 아이고야 숨찬다 숨차. 돈 벌기도 힘들고 내가 내 인생에 사천칠백 몰빵해서 상한가, 상한가가 이제 다 코앞에 옮겨 그냥. 아이고 내, 내 인생에 이런 게 어딨어. 아이고 참네. 야 진짜 안 팔어 정안타. 내가 팔 것 같아요. 팔았으면 진작에 육 퍼센트 칠 퍼센트에 팔았지. 나는 버텼단 말이요. 어제는 그냥 잠을 못 잤어. 그냥 몰빵 해놓고서 누가 뭐 뭐 어? 상장 폐지된다, 뭐 감자한다, 무슨 뭐 맨날 뭐 그려 그려 그냥 끝난겨. 빨간불 들어왔어요. 빨간불 사천팔백팔십 원에 빨간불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무너지면 안 돼요. 어. 상한가요 상한가. 나는 안 팔어. 안 판다고. 안 팔어. 맨날 당했어요. 안 팔어.
이연상 내일 이연상 가고 삼연상 가자. 삼연상에서 반은 팔고 사연상 가면은 다 팔을겨. 지금은 안 팔어. 첫 상인데 왜 팔어 내가. 안 팔어. 안 팔어. 비비안은 말이요, 어? 최고요 최고. 우리나라의 쌍방울하고 말이요. 이제 쌍방울이 오를게요. 비비안하고 쌍방울하고 같은 동네기 때문에 이제 비비안 오르면 쌍방울은 백 퍼센트 오르는겨. 지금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요. 빨리 쌍방울 사. 쌍방울. 쌍방울이 많이 올라갈게요. 쌍방울 사라고. 요즘 이재명이 주 걸렸다면은 보통 이연상 삼연상이요. 근데 비비안은 말이요, 일 년 전에 육 연상을 간 거요. 이런 게 똘끼를 발휘하면 말이요, 감당하기 힘들요. 옛날에 중국 원양 그거 있었지? 원양인지 뭔지 그거 십 연탄가 갔잖요. 천원짜리가 만원 넘게 갔잖아. 그렇게 될지도 모르는겨. 뭐 내일 돼서 거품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말이요. 오늘 상한가 갔으니까 말이요. 어, 그렇게 기대를 하는겨. 기대를. 꿈을 먹고 살아야지. 어제는 그냥 내가 어? 잠도 못 자가면서 돈 천만 원 잃고 삼월달에 이천오백 잃고 아주 그냥 절단이 났는데 말이야. 오늘 그냥 본전 차지한겨. 오천이 본전인데 오천삼백만 원이요. 오천삼백만 원. 오천이 본전인데 말이야. 밑에 계좌도 말이야 팔백 돈이 됐어요. 이거 그냥 간신히 이천, 삼월달에 이천오백 있던 거 그냥 오십만 원 남았는데 말이야. 월급 타고 뭐 연차 수당 받고 마누라한테 빌어서 이백만 원 꾸고 뭐 이래서 말이야 육백을 만들어 놨는데 금세 그냥 곱버스 사서 백만 원 잃고 있다가 어? 칠백구십, 팔백이 다 돼가는겨. 팔백이. 그래요. 내일 상한가 가면 또 정안타 이거 뭐 대충 합치면 칠천이 넘을겨. 내일도 상한가 가기를 학수고대 해야지. 상한가를 갈지 물거품이 돼갖고 꿈이 무너질지 말이요. 내일 또 가보면 알겠지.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아주 그냥 고생스러웠어요.